북구 오치동에 위치한 책돌이도서관이 여름방학을 맞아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책돌이도서관은 오는 21일까지 도서관에서 도캉스를 주제로 무서운 책과 영화, 보드게임 등을 마련해 여름방학을 맞은 학생들이 도서관에서 피서를 즐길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.
네, 방학을 맞아서 책돌이 도서관에서 도캉스를 즐겨보세요. 2층에서는 오싹오싹 책방이 준비되어 있고 3층에는 아슬아슬 보드게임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무서운 영화도 마음껏 보실 수 있어요.
한편 책돌이도서관은 사단법인 어린이 도서연구회 광주지부가 지난 2008년 지역민의 후원으로 설립한 기관으로 약 5천여 권의 그림책을 보유하고 있으며 매달 주제도서와 이용자가 권하는 책 등을 전시하며 어린이 독서 환경 개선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